철이 아빠 소원 빌려고 나왔습니다. 철이 아빠 여기 좀 보세요. 어떠십니까?
좋습니다.
아, 혼자 잠 아주 디리 잘 자더구만. 나, 나 네 시간 잤어요, 네 시간.
아, 이제 나 저 두 시간, 두 시간도 못 잤어요, 진짜.
야, 이리 오세요. 학생, 학생 소원 빌어보세요.
두 시간도 못 잤어요.
소원이 뭐예요?
소음이요?
네, 소원, 소원.
소원이요?
네.
공부 잘하게 되는 거예요.
공부 잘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소원 이룩하세요.
네.
네. 어제 어디서부터 올라왔어요?
어제,
대원사?
네, 대현산에서 올랐어요.
아, 그랬어요.
네.
몇 시에 출발했어요?
열 시였나? 아, 열두 시쯤에.
아, 점심때쯤에 올라왔군요.
네.
네. 네, 소원 이룩하세요.
네.
네.
아,
저것만 봐가지고도 막 소원 빌어도 돼요, 지금.
근데 해가 언제 뜨는 거야?
해요? 뜨고 싶을 때 뜨는 거예요. 아, 이 저 지평선 보세요. 아, 저런 장관을 어디서 봅니까? 아, 대단합니다.
몇 시, 여섯 시. 해 한참 있었군요.